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참외를 심었는데, 작년에는 참외를 이제 많이 심었는데 올해는 이제 수박을 좀 심고, 참외는 여기 이제 하우스가 하나 있어서 하우스에다 좀 일부 올리려고 거기다가 한 20포기를 심고, 여기다가는 지금 이제 5포기를 이제 노지에다 심었습니다. 그런데 이 참외는 이제 농사를 이제 많이 지어보신 분들은 경험이 많이 있으시니까 이제 참외 순을 잘 치실 테지만, 이제 참외를 많이 안 심어 보신 분들은 이 참외순을 어떻게 치나 이제 걱정이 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 참외순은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 그냥 이제 보통 이제 모종을 이제 사가시면은 이파리가 보통 이제 3장짜리, 4장짜리, 5장짜리 이제 다 틀린데, 보통 이제 참외순을 칠 때는 이파리가 4장, 4개, 5장 정도 나왔을 때 그냥 위로 끝을 잘라 주게 되면 이제 원줄기에서 그 이파리 사이에서 이제 젖순이 나오는데, 그 젖순을 갖다가 이제 아들 넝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들 넝쿨이 나오는데, 그게 이제 아들 넝쿨이 이제 이파리가 3장 정도 남기고 잘랐으니까 이파리 사이에서 하나씩 나오니까 보통 이제 세 줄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참외를 보이게 심었을 경우는 양쪽으로 두 줄거리만 키우시고, 참외를 좀 한 1m 간격으로 드물게 심으셨으면은 동서남북으로 세 줄거리를 이제 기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아들 넝쿨이 원줄기에서 이파리 사이에서 아들 넝쿨이 이제 세 줄거리가 동쪽, 서쪽, 남쪽으로 나가게 되면 이제 그게 아들 넝쿨인데, 그럼 아들 넝쿨이 이파리가 8개나 9개까지 나오도록 이제 키웁니다. 그러면 이제 동쪽으로 줄거리가 이제 쭉 나가면서 이파리 9개, 8개, 이쪽도 8개, 9개 이렇게 세 줄거리가 이제 뻗어나가게 되면 이제 아들 넝쿨을 이제 순을 줘야 되는데, 그때 끝을 한 매디를 잘라버리게 되면 보통 이제 그 이파리가 7장에서 8장씩 이제 세 줄거리가 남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이파리 사이에서 이제 손자 넝쿨이 나오는데, 그 손자 넝쿨에서는 반드시 이제 참외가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참외를 이제 다는 건데, 그러면 그 이파리 사이에서 이제 손자 넝쿨이 나오게 되면은 첫 마디에서 꼭 참외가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참외가 열리면 그 줄거리, 그 참외가 열렸어도 또 그게 이제 넝쿨이 크니까 넝쿨을 이파리 두 개만 남기고 자르면 참외가 작게 열려서 익는 거고, 이파리를 3장, 4개, 4장을 남기고 자르면은 이파리가 많아서 영양분을 만들어서 참외로 보내니까 참외가 더 크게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니까 그거는 보통 이제 손자 넝쿨에서 참외 열린 거 보고 이파리 2장, 4개, 3장을 남기고 잘라버리면 이제 참외가 그 꽃이 펴가지고 수정이 돼가지고 이제 거기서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그게 중요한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넝쿨을 찾아서 막 재자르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 다음부터는 너무 신경 쓰시지 말고 그냥 아들 넝쿨이 됐던 뭐 손자 넝쿨이 됐던 그냥 새순이 막 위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그냥 나무떼기로 후리던지 아니면 손으로 다 똑똑똑 자르던지 아니면 가위로 똑똑똑 잘라버리게 되면 그냥 참이들이 알아서 그냥 손자 넝쿨이든 아들 넝쿨이든 젖순이 막 나오면서 이제 참이가 열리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이리저리 다 이파리 하나 이렇게 젖혀가면서 그거 아들 넝쿨 찾고 뭐 손자 넝쿨 찾고 또 자르고 안 열린 거 잘라 내버리고 이렇게 하려면 그거 뭐 참이 따먹자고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시니까, 처음에 원줄기에서 아들 넝쿨 세 줄거리 길러서 8마디 9마디 남겨놓고 이제 끄트머리를 자르게 되면 그 사이에서 나오는 게 이제 손자 넝쿨이니까, 손자 넝쿨에서는 반드시 참이가 하나씩 열리니까 한 줄거리만 가져도 이파리가 7개가 나오면 참이가 7개가 열리는 겁니다. 그러면 세 줄거리만 해도 21개인데 21개가 다 클 수가 없는 거고, 너무 많으면 이제 일부는 자기가 이제 알아서 열리기 때문에 일부는 좀 크다가 떨어지고 노랗게 떨어지고, 보통 한 줄거리에 두세 개씩 이렇게 열리면은 한 10개 정도는 이렇게 한 번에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알아서 막 자르게 되면 그냥 참이가 잘 열리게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참이는 제가 몇십 년 농사 져봤지만 거름이 많으면 이 참이가 이제 손자 넝쿨에서도 참이가 톡톡 삐지가 잘 열려야 되는데, 거름기가 많을 때는 반은 열리고 반은 또 열려도 조그맣게 생기고, 또 세력이 좋으니까 이 손자 넝쿨에서 참이가 클 생각을 안 하고 또 떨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이 참이는 거름기가 많으면 늦게 열리게 되고, 또 늦게 열려도 또 참이가 크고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있으니까 이런 수박 같은 건 거름을 많이 해야 되지만 참이는 거름기가 없어 가지고 넝쿨이 가늘고 노리끼리하게 크면서 해야 참이가 잘 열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참이가 막 이파리가 호박 이파리 마냥 까맣고 좋고 그러면은 넝쿨만 무성하고 늦게서 열리니까 그렇다고 뽑아내시지 마시고 그냥 순만 꾸준히 주시면은 참이가 이제 거름기가 떨어지면 늦게서 참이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참이는 거름이 적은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잠깐 내가 지금 너무 저물었는데 요거 하나 보여드리게 되면, 저희도 그냥 아무렇게나 위만 잘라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파리가 저희는 한 4장 정도 잘랐습니다. 잘랐는데 이제 위에서도 이제 나오지만 지금 보시면 이 위를 잘라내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위를 뚝 잘라버리게 되면 이제 넝쿨이 여기서 하나 나가고, 이게 아들 넝쿨인데 여기서 하나 나가고 여기서 하나 나가고 여기서 하나 나가는데, 물론 이 밑에서 키워도 상관은 없습니다. 없는데 이 위에 나이 먹은 게 더 좋으니까 요 밑에 바로 떡잎 위에서 또 곁가지를 또 여기도 하나 쳤지, 또 여기도 하나 또 있지, 이렇게 세 개를 잘라내밀고서 이렇게 딱 해주면은 요거 세 줄거리만 동쪽, 동쪽, 서쪽 이렇게 세 개가 나가면 요게 이제 아들 넝쿨이니까 요게 8잎사까지 키우고 이게 8잎사까지 키우고 요게 8잎사까지 키우면은 이제 요 사이에서 나오는 게 이제 손자 넝쿨에서 나오는 건 참이가 반드시 열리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올해 냉해하고 이제 그러니까 벌써 참이가 여기 아들 넝쿨에서도 열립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이게 참이가 굉장히 빨리 못 크고 밤에 냉기가 있고 냉이 걸리니까 이 자기가 죽는 줄 알고 빨리 참이를 열리려고 지금 벌써 여기에 이 아들 넝쿨에서도 참이가 지금 조그맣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소용없는 거고, 하여튼 이게 아들 넝쿨이니까 지금 봐서 아들 넝쿨이 봐서 이파리가 지금 하나 둘 세 장 나왔습니다. 이건 4장째인데 이만큼 크면 이제 8장에서 9장 나오면은 요 끝만 자르게 되면 요 사이에서 나오는 게 손자 넝쿨에서는 이제 참이가 꼭 열리니까 요 참이 열린 거 두고 이파리 2장 4개 3장을 남겨놓고 끝을 잘라주면 반드시 요 참이는 크게 됩니다. 그러면 요 한 줄 거리에 한 서너여덟 개씩 열리면 요 세 줄 거리만 가져도 한 번에 한 10개 정도는 열리니까 이제 그거 익어서 따잡으면서 다음에 또 이제 손자 넝쿨이 참이 따고 나면은 또 그래서 넝쿨이 나와가지고 또 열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거 찾아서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나시로 후리던지 아니면 끝만 잘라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참넝쿨을 잘 보게 되면 이제 순넝쿨이 있는데 순넝쿨은 암꽃이 안 피고 가늘가늘하게 수꽃만 쫙 펴니다. 그런 거는 너무 보일 때는 잘라내버리는 것도 굉장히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너무 늦었지만 이제 참이 순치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만 잘 참고하시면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순을 주면은 이제 참이가 잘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참이 이 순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